안녕하세요, 이재원 햇님입니다. 입술이 부어가지고 입술이 부어가지고 <laughs> 발음도 잘 안 되네요. <laughs> 수박을 반통으로 썰었습니다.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laughs> 음. 완전 달아요. 음. 웬일이야. 어, 너무 달아. 음. 음. 어, 짱 맛있네요. <laughs> 어. 아, 오늘 짱 맛있네요, 다. <laughs> 왜 이렇게 맛있냐, 다. <laughs> 응? 오늘 행복한 날이네요. 응? 웬일이야. 음. 세상 소통 불가. <laughs> 수박이 만 칠천 원이었나? 음. 언니 씨도 드시나요? 씨는 겉에 있는 걸 좀 바르긴 하는데 좀 안 걸리는 것들은 그냥 넘기긴 해요. 어, 맛있다. 음. 그래도 수박씨는 좀 씹어 먹으면 좀 약간 고소하지 않아요? 경민이 수박 다 먹고 흰 부분 칼로 잘라서 점여서 된장찌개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 된장찌개예요? 이 부분, 흰 부분을요? 진짜요? 약간 무 느낌인가? 한 통은 너무 많지 않나요? 금방 먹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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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가 매운 걸 먹고 먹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너무너무 달고 맛있어요. 어우. 음. 배 안 부르신가요? 오늘 제가 워낙에 본식을 좀 조금밖에 안 먹었어요. 음. 한 통 다 먹었는데 이거? 과일은 참, 과일은 왜 안 질리는가 모르겠어요. 과일은 많이 먹어도 좀 안 질리는 것 같지 않아요?
음. 적당히 시원합니다. 음. 입술 엄청 고-, 부어 보여요? <laughs> 부었어요. 제가 느끼기에도 지금 부었어요. <laughs> 입술이 이만큼 튀어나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리고 오늘 물을 많이 안 먹어서. 응? 수박을 반 개 먹는데 질린다고요? 왜요? 왜요? <laughs> 나 교동집 해주세요. 아유, 교동집 안 먹은 지 오래됐겠죠? 음. 소통 불가 두 번째. 음. 수박은 물비린내가 나서 별로예요. 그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으시더라. 진짜 느끼시는 분도 있더라. 약간 수박에서는 물비린내 난다고. 음. 전 물을 좋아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약간 저는 약간 이런 거 흙, 흙 냄새라고 해야 되나? 흙, 흙물 냄새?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laughs> 아니면 수영 잘하시나요? 제 브이로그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laughs> 제가 그 어디죠? 그 방콕 가서 수영을 배워서 왔는데 그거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음. 잔머리가 많으면 미인이래요? 이거 잔머리 제가 이거 봤을 때는 이 잔머리가 난 게 아니라 염색을 좀 많이 하고 해서 머리가 빠졌다가 다시 나는 것 같은데?
음, 음, 진짜 달다. 음, 음. 언니 옥수수 익어가는 언니 편의점에서 팔아요. 제가 궁금합니다. 제가 궁금해요, 진짜로. 그거 어디서 팔아요, 도대체? 파는 데가 많이 없어요. 양파리님께서 저도 내일 수박 먹을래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응? 벌써 다 드셨네라뇨? 이제, 이제 반도 안 먹었네? 음. 저는 씨 같은 거 발라내는 거 좀 귀찮아해가지고 그냥 먹는 편인 것 같아요. <laughs> 어, 도톰하게 잘 썰었다. 음. 전 이거 옛날부터 소원이었어요. 옛날에는 가족끼리 나눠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리고 또 엄마가 이렇게 두껍게 썰어주지 않잖아요. 저 옛날 옛날 옛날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꼭 독립해서 혼자 저 수박 한 통을 다 먹으면 꼭 이만큼 썰어 두껍게 썰어 먹어봐야지. 그런 거 옛날 꿈이었지. 이렇게 다들 조그맣게 자르는 게. 최애 과일이 뭐예요? 전 수박하고 메론 참외요. 음. 구민이께서 바빠서 거의 한 달 만에 찾아뵙네요. 운동하고 와서 수박을 먹었는데 저희 집 수박은 아직 맛이 없는데. 어, 왜요? 진짜? 요즘 진짜 웬만하면 맛있었네. 저도 맛있는 수박이 먹고 싶네요. 통통 하세요. 통통 해보시고 그 수박 고르실 때 주문 이거 좀 진해야 된다고 드렸고, 그리고 그 꼭다리가 너무 상하지 않고 시들지 않는 좀 싱싱한 게 좋대요. 연희동의 빵집 중에서 만동제과랑 빵길 따라 피터팬이랑 쿠앤빵 먹방도 해주세요. 어, 어머 어떡해요 준이님. 그거 다 했어요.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한 곳인데. 배꼽이 작은 수박이 이쁘대요? 아, 맛있대요? 배꼽이? 아, 진짜? 음. 아니면 직원한테 골라달라고 하는 게 짱이에요. 옛날에는 참 이렇게 삼각형 잘라가지고 직접 이렇게 보고 사기도 했는데 기억나요? 옛날에는 슈퍼에서 이렇게 막 수박 사는 거보다는 이제 수박 장사 하시는 분들이 리어카를 끌고 이렇게 다니셨잖아요. 그때 이제 할아버지들한테 이제 맛을 보면 이게 한 통에 이렇게 수박을 딱 잘라가지고 삼각형 잘라가지고 톡 해가지고 딱 먹어보고 샀는데. 기억나죠? 기억나죠? 음. 오늘의 틴트 색깔은 양념족발 색깔입니다. <laughs> 음. 진짜요, 진짜. 그거 얼마 안 되는데? 응? 님들은 이거 리어카, 리어카에서 안 샀어요? 트럭도 있지만 리어카도 있었었는데? 아저씨들이 리어카 그러고 다녔. 그러니까 옛날 갓난아기 때 생각이 나났다. 갓난아기 때, 갓난아기 때. 갓난아기 때 어떻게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갓난아기 때 이게 엄마한테 업혀있을 때 그때 생각이 나나 봐요, 세상에. 음. 응애 응애 할 때. <laughs> 음. 에이, 발 빼는 건 아니고. <laughs> 음. 동네마다 좀 다른 거예요. 동네마다 좀 이렇게 음, 이동 수단이 좀 다를 수도 있지. 우리는 산동네 살아서 산동네에서 산동네에 차가 안 올라가갖고. 으이씨. 신발 혹시 집신 신으셨 집신이라뇨. 고무신까진 내가 신어봤어요. 아, 고무신 신고 사진 찍은 게 있더라고. <laughs> 고무신은 신었던데? 님들은 고무신 안 신었어요? 깜장 고무신까지는 아니고 좀 꽃무늬 고무신 신고 있던데? 응? 아, 안 신었어 진짜? 어? 저 옛날 사진 보니까 시- 고무신 신고 있던데? 꽃무늬 같은 거? 응.
진짜 옛날 때 한 세네 살 때요? 진짜 어렸을 때? 컬처 쇼크네요, 누나. 오이씨. 응? 진짜 있었는데요? 일단 보여드릴까? 옛날에는 슬리퍼도 고심, 고무신으로 돼 있었었는데? 지금은 안 그러나? 그거 기억나요? 그 분홍색, 분홍색 고무신, 분홍색 신발인데 슬리퍼인데 고무신으로 돼 있는 거. 보리고개라니요. <laughs> 음. 댕기머리. 어, 우리 고등학교 때 양갈래 머리 했는데? 우리 학교는 고등학교 때 머리 기르려면 양, 양갈래 땀, 땀머리 했어야 됐어요. 양갈래 땀머리 했는데? 창포물에, 창포물에 머리를 감진 않았어요. 창포물 샴푸가 있긴 했어요. 창포로 이용하는 샴푸가 나오긴 했었어. 음. 에이, 흑백 사진 아니. 우리 오빠가 흑백 사진이긴 하더라. 졸업 사진이. 음. 네, 저 고등학교 때 머리 길러가지고 졸업할 때 여기까지 왔었어요. 토큰도 썼었지. <laughs> 언니 팔십, 팔십일 년생 아닌데. 아, 근데 그게 지역마다 차이가 좀 있어요. 아, 진짜예요. <laughs> 나 내 친구들 고등학교 때 지 친구 없어? 어, 김미! 외계인! 팬더! 나와봐! 어이, 진짜 걔도 머리 따고 다녔어요. 외계인도. 응? 외계인도 머리 따고 다녔다니까 그게 좀 이상한데, 내 친구, 제시한 친구 별명이 외계인이었어요. 응. <laughs> 그만해요. 외계인 별명부터 심상치 않다. 얼굴형이 되게 외계인처럼 생겼었거든요, 이렇게.
상대적으로 턱이 좀 얄쌍해서 그래요. 얼굴형 이렇게 생겼었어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손가락도 약간 요렇게, 이렇게 생겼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있으라 그러면 사람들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는 이렇게 약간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두 손가락만 길고 이 세 손가락이 되게 짧았어요. 그래갖고 되게 특이했어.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여기 되게 길고 이렇게 길어가지고 그래서 외기 쌀모기 했었죠. 그 라면 봉지 안에 꽉 차가지고 하나씩 냈지. 그래서 봐. 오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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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후님께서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슬픈 얘기라고? <laughs> 친구가 기분 안 나빠하나요? 무슨 소리예요? 친구가 얘기해줬는데. <laughs> 자기 별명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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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고. 전 대추여는 대추. 우리 포에버님께서 지금은 한국이 많이 평등화되었지만 팔, 구십 년대 당시에만 해도 지역마다 차이가 많았답니다. <laughs> 아시네. <laughs> 동학농민운동. 오전 오후반 하셨었나요? 고등학교 때는 그런 게 있었죠. 음. 어우, 아유, 여기 무슨 이렇게 수박이 점점 쌓여가네. <laughs> 어이, 삐라를 하시네, 삐라를 세상에나. 삐라, 삐라 알기 쉽지 않은데. 음. 네, 저는 급식 세대가 아니었어요. 전 도시락 세대야. 음. 동현씨니 햇님 누나라고 불러야 지경. <laughs> 아유, 동현씨님 <laughs> 소학교 다니셨지. <laughs> 근데 책보, 책보 이렇게 두두두두 말해가지고 딱 묶어서 가르쳐줬을까? 음. 교실 나누는 중학교 때까지 있었었는데. 음.
한 반에 육십 명. 우리 칠십이 명. 칠십이 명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중학교 때가 육십 번 때까지 있었던 것 같고, 중학교 때가 육십 몇 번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고등학교 때가 오십 번대? 언니 진짜 장난 아니네요. <laughs> 왜요? 그러니까 옛날 그 학교 선생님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거 다 아니라고. 착각하고 있나? 육십이 명인가? 저거, 저걸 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 뭐지? 졸업 앨범 보면 나오지 않나? <clears throat> 어이? 육십 명은 확실히 넘었던 것 같은데. 어이? 빼고. 언니 한복 입고 사진 찍었나요? 응! 어, 뭐, 혼 날라는데? <clears throat> 생활관 요즘에도 가요? 좀 궁금하네요. <coughs> 우리는 생활관 가서 그 한복 입고 그 예절 배우고 그랬었는데. 응? 응? 생활관이 뭐냐고요? 생활관 몰라요? 진짜? 생활관이 없어요, 요즘에? 어, 웬일이야. 생활관을 몰라요? 와, 씨, 대박. 와, 씨, 진짜 몰라요? 와, 너구리님도 모르네? 보라님께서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언니 방송 보면 얘기가 폭풍 태동돼요. <laughs> 얘기가 언니 방송은 태교 방송입니다. 아유, 좋은 말, 좋은 말 해야겠네요. 와, 씨, 그렇구나. 체육관 같은 건가요? 이 생활관은 주로 차를 타고 좀 이렇게 경기도 쪽으로 나가죠. 학교에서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일 박 이 일로 반마다 따로 갔어요. 그러니까 전교생이 갈 수가 없어요. 생활관은 조금, 조그만 곳이라 가지고 한 반 한 반 가가지고 반마다 가가지고 일 박 이 일로 한복 입고 예절 교육을 하고 절하는 거 배우고 밤에는 술 먹고 그런 거지 뭐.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술은 어떻게, 술을 어떻게 구해요? 응.
<clears throat> 아, 생활관 요즘에 생활관 교육을 안 하는구나. 이현이 군대 다녔는데. <laughs> 저 고등학교 때까지 생활관 갔었는데. 음, 음. 중학 고등 맞아. 고등학교 때까지 생활 갔어요. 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까지인가 생활관 갔었어요. 음. 님들아 어느새 수박을 다 먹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laughs> 교련도 있었죠. 아, 결혼 얘기 또 나오네. 에이, 그만하라 그랬네. 아니에요. 수능 세대예요. 제가 언니 강제로 일본말 배워줘. <laughs> 수능은 보지 않았지만 수능 세대, 수능 세대예요. 학교마다 좀 그런 게 좀 달랐어요. 음. 음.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아우, 맛있게 잘 먹었네요. <laughs> 엄청나네요. 아우, 순식간에 그냥, 아유, 그냥. 이제 좀 배가 살짝 차는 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오늘 음방하기로 했죠? 근데 벌써 벌써 열한 시 십사 분이에요, 님들아. 제가 음방을 틀려고 하는 거는 이제 죄송해요. 이제 방송을 완전히 끄고 해야 되거든요. <laughs> 님들아 그만해요. <laughs> 결혼 얘기 나오고 난리 났다. <laughs> 창식이 그만합시다. 그만해! <laughs> 언니 놀리니까 재밌어! <laughs> 어? 어, 수박, <laughs> 수박 싸는 사는 살았네. 아유, 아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시고 <laughs> 우리 그만합시다. 자, 그만하시고 이제 그만 올리고 <laughs> 이제 들어갑시다. 네, 이제 저기 음방을 준비했는데 오늘은, 어, 여장, 여성 아이돌 분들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아예 끄고, 끄고 시작을 해야 돼가지고, 근데 님들은 이 채팅창에 그대로 계시면 돼요. <laughs> 리어카가 쏘아 올린 작은 공. <laughs> 그쵸, 리어카부터 시작이 되었었네. <laughs> 리어카 얘기 괜히 해가지고. 에이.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제가 방송을 살짝 끄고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님들은, 님들아 이거 그거 아세요? 이거 흰색 부분을 잘라서 버려야 되긴 하는데 이거 만약에 그대로 버리시려면 이거 음식 쓰레기가 아니, 음식 쓰레기가 되지 않아요. 이거 껍데기가 있어가지고 이건 음식물로 버-, 버리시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나요?
이거 음식물로 버리시려면 이 껍데기를 다 까서 버리셔야 돼. 흰색은 음식, 이거 흰, 이 검은, 이거는 일반 쓰레기예요. 이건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돼. 자, 들어갑시다. 아, 들어가는 게 아니지. 제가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에 그대로 계시면 돼요. 풍각쟁이 노래, 풍각쟁이야. 응. 오빠는 풍각쟁이야. 응.